용란촌으로 출발!
이제 완료된 건가? 최초의 드래곤이 태어난 곳? 빨리 알려야겠어. 차워 요원님!
도착 완료!
무슨 일이에요? 거대 문자 해독이 완료됐어.
파괴와 재앙의 드래곤은 영원한 동면에 들어갔다. 그를 깨우려면 드래곤 소울이 필요하리라. 최초의 드래곤이 태어난 곳에 불꽃의 수호룡이 봉인하였으니 드래곤의 눈을 가진 자만이 봉인을 열 수 있으리라.
최초의 드래곤이 태어난 곳이라면 용란촌이 틀림없어. 용란촌이요?
용란촌이요?
그렇다면 마그노스 드라코니스를 깨울 수 있는 드래곤 소울이 용란촌에 있단 말인가요?
맞아. 디펙터가 알기 전에 서둘러야 돼.
그럼 우린 뭘 하면 되죠?
오라클 본부에서 명령이 올 거야.
어?
미하엘 대장님? <laughs> 이거 양반은 못 되시네.
누구야? 높은 사람이야?
오라클 정예요원을 지휘하는 분이셔.
아.
디펙터가 노리는 드래곤 소울이 용란촌에 있다는 게 확인됐으니 오라클의 모든 요원은 즉시 용란촌으로 이동한다. 절대로 놈들에게 드래곤 소울을 빼앗겨서는 안 돼. 테오, 세라, 레이.
네!
지금 오라클은 디펙터의 공격으로 요원들이 많이 부족하다. 비록 너희가 아직 나이는 어리지만 드래곤 에그를 다루는 실력만큼은 정예 요원만큼 뛰어나다고 들었다.
아니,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어쨌든 지금부턴 너희도 오라클 훈련생이 아니라 정예 요원으로서 작전에 참여해주기 바란다.
네?
대장님, 하지만 이 애들은 싸우긴 아직 어립니다.
차오 요원이 그 어린 애들한테 졌다는 소문이 들리던데?
에? 그것도 어떻게... 민 박사님? 동네방네 아주 소문을 내셨구만.
뭐 사실이니까요.
그건 제가 너무 봐주다 보니까 안 그럼 제가 애들한테 졌을 리가 없죠.
아이들 실력이 아주 빠르게 성장 중이라고 자네도 그러지 않았나?
그건 그렇긴 하지만
지금 상황이 상황인 만큼 모두 이해해주기 바란다.
네! 맡겨만 주세요.
그럼 바로 용란촌으로 이동해서 명령을 수행하도록.
네! 야호! 신난다! 빨리 가자! 용란촌으로!
어디 있는지나 알고 가자는 거야?
너도 어딘지 몰라?
당연히 모르지. 전설에나 나오는 곳인데.
혹시 자료가 없을까요? 한번 찾아볼게.
미나, 민호, 걔네들이 알지 않을까?
그래, 맞아. 자기들이 용란촌에서 왔다고 분명히 그랬어.
우와, 리라 천재인데?
걔네들이 알려줄까?
하긴 생각해보니까 물어본다고 알려줄 애들이 아닌 것 같기는 해.
그런가?
저 멍청이를. 응?
기록에는 이렇게 돼 있어. 빠져나갈 수 없는 숲을 지나 모래 바닷속에 있다.
아, 너무 어려워.
뭐야, 겨우 그 정도도 해결 못하면서 오라클 요원이니 뭐니 좋아한 거야?
차오 요원님은 아세요?
나? 나야 당연히 알지.
알려주세요.
아, 그건 말이야, 비밀이야.
네? 왜요?
아, 모르면 가만히 다 있지.
야, 누가 모른대?
그럼 어딘데요?
그건 가르쳐줄 수 없어.
왜요?
그건 얘네들한테 미션으로 줄 거니까.
네?
너희들 내가 보기엔 오라클 정예 요원이 됐다고 너무 들떠 있어. 그래서 미션을 주겠다. 용란촌까지 너희 힘만으로 가는 거야.
그럼 저희가 요원님보다 먼저 도착하면 인정해 주시는 거죠?
뭐? <laughs> 역시 태호는 자신감이 넘쳐서 마음에 든다니까. 좋아. 만약 너희가 나보다 먼저 도착해 있으면 나도 인정해주지.
우후! 어서 출발하자!
<laughs> 아무튼 못 말려.
그럼 우리도 출발해야죠.
아, 근데 말이야, 용란촌이 어디 있는지 진짜 몰라?
아, 차오 요원님도 몰라요?
아,
못 살아.
당장 출발하자면서 왜 여기 있는 건데?
용란촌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뭘 좀 먹다 보면 떠오르지 않을까?
난 어딘지 대충 짐작이 가는데.
아, 정말?
말도 안 돼. 그걸 레이가 어떻게...
레이는 거짓말 안 해. 그럼 어디 설명해봐.
빠져나갈 수 없는 숲을 지나 모래의 바닷속에 있다고 했잖아. 여기서 모래의 바다는 분명 사막일 거야. 그러니까 사막과 숲이 서로 붙어있는 데를 찾으면 되는 거지.
아하.
내가 조사한 지역 중에 그런 곳이 세 군데 있었는데 그중 한 곳의 이름이 미혹의 숲이었어.
빠져나갈 수 없는 숲?
그럼 거기가 맞나 보다. 얼마나 멀어?
여기서 차로 가면 4시간 정도 걸릴 거야.
역시 레이야. 그럼 거기로 가면 되겠네.
그런데 태호야, 넌 괜찮아?
뭐가?
한동안 여행을 다니게 될 텐데 할아버지한테 허락은 받은 거야?
아, 맞다. 아, 어떻게 말씀드리지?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는 게 어때?
위험한 일이란 걸 알고도 과연 보내주실까?
그냥 친구들하고 놀러 간다고 해.
거짓말은 좋지 않아.
하지만 태호랑 미르가 가야만 드래곤 소울을 얻을 수 있잖아.
그냥 대충 둘러대지 뭐. 곤충 채집 숙제를 하러 친구들이랑 엄청 먼 산으로 캠핑을 떠난다고 하는 거야.
그래? 그러면 되겠다. 그럼 집에 가서 허락받고 올게.
정말 괜찮을까?
글쎄.
용란촌? 드래곤 소울? 저 녀석들 뭔가 있는 게 틀림없어. 그럼 이럴 때가 아니지.
무슨 일인데 이렇게 급하게 불러?
오라클 녀석들이 용란촌을 찾아간대요.
용란촌? 거기 전설에 나오는 마을 아니야?
네, 맞아요. 거기로 드래곤 소울을 찾으러 간대요.
뭐라고? 드래곤 소울?
네, 분명히 그렇게 말했어요.
아하. <laughs> 드래곤 소울이 용란촌에 있단 말이지.
당장 단테 대장님께 보고를...
아니야, 잠깐. 가만히 있어봐.
네? 왜요?
이번 일이야말로 실력을 인정받을 기회야. 우리가 먼저 가서 기다리다가 녀석들을 해치우고 드래곤 소울까지 우리 손에 넣으면 단테 대장님도 너랑 내 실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걸?
아,
당장 출발하자.
네! <laughs>
어?
용란촌으로 간다고?
큰일이네. 어쩌지?
당연히 못 가게 막아야지.
그래, 맞아. 용란촌은 외부인이 와선 안 되는 곳이니까.
어서 서두르자.
응.
할아버지, 제 친구가 학교에...
아니, 아니. 제 친구가 부모님이랑 캠프에 간다는데요.
할아버지, 제 친구가 부모님이랑 캠프에 간다는데요.
저도 학교에서 여름방학 숙제로 곤충 채집을 내줬거든요.
저도 학교에서 여름방학 숙제로.
곤충 채집!
아, 맞다. 곤충 채집을 내줬거든요.
에이, 대충 그렇게 말하면 될 것 같아.
알았어. 고마워, 러시. <laughs> 저기, 할아버지,
뭐 할 말이니?
친구네 부모님이 숙제로 곤충을 내줘서.
에이? 누가 곤충을 주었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친구가 부모님을 채집하러 캠프를 간대요.
부모를 채집하러?
아, 이게 아닌데.
아유, 나 참 무슨 말이지 원?
오빠 거짓말하는구나?
에이?
뭐라고?
오빠 거짓말할 때마다 엄청 더듬거리거든.
정말이냐? 사내 대장부가 거짓말을 하면 쓰나? 자, 남자답게 솔직히 말해보거라.
사실은요, 나쁜 사람들이 세상을 파괴하려고 하는데요. 그걸 막으러 멀리 여행을 가야 돼요. 제가 가지 않으면 세상이 위험에 빠질지도 몰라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제 말을 믿어주셔야 돼요.
에이?
응?
아이고, 망했다.
이런 멍청이. 그럼 다녀오거라.
네?
남자라면 한 번쯤은 그런 모험도 떠나봐야지.
정말요? 진짜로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 대신 몸 조심해야 한다.
<laughs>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나도 데려가주라, 오빠.
넌 안 돼. 거긴 위험할 수도 있단 말이야.
아, 싫어, 싫어. 나도 가고 싶어.
글쎄, 안 된다니까.
어? 어?
태오야, 무슨 짐을 그렇게 많이 가져가?
사막에 가야 한다며. 그래서 먹을 거랑 마실 걸 잔뜩 넣었어.
사막에 가기도 전에 힘들어서 쓰러지겠다.
<laughs> 예, 그건 걱정 마숑. 내가 체력 하나는 완전 끝내주거든.
그럼 어서 출발하자.
좋았어! 고고! 다 온 거야?
다 오긴 지금부터 시작이야.
해지기 전에 어서 가자.
출발! 고고!
<laughs> 이제 됐어.
이렇게 거꾸로 표시해두면 아무것도 모르고 왼쪽으로 가서 길을 엄청 헤매겠지?
암, 당연하지. 엄청나게 헤매고 나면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말걸?
맞아, 맞아.
<laughs> 우리는 역시 <laughs> 아, 그런데 오른쪽으로 가는 게 진짜 방향이 맞는 거지?
천재야! 뭐, 당연하지. 내가 용란촌에 가는 길을 여기 다 그려놨거든.
우와, 역시 니나 넌 천재야.
오빤 그걸 이제 알았어? <laughs>
저러다 또 사고치고 말지.
말해 뭐해.
이 길이 정말 확실한 거야?
네, 분명히 그랬어요. 미혹의 숲을 지나 사막에 있다고요.
그건 알겠는데 이 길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야.
어? 더스트님, 저기.
어?
왼쪽으로 가면 되나 봐요.
<laughs> 역시 이 더스트님의 예감이 정확히 들어맞았군. 내가 뭐래? 이 길이 맞는 것 같다고 했잖아.
금방 아니라고 그래놓곤.
뭐라고?
아, 아니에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오라클 꼬맹이들이 길을 좀 헤맬 거 아니야?
아, 역시 더스트님이셔. 잔머리 하나는 완전 1등.
뭐라고?
아, <laughs> 칭찬이에요, 칭찬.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맞다니까요. <laughs> 아직도 멀었어?
얼마나 지났다고 그러는 거야?
그러게, 누가 그렇게 많이 가지고 오래?
<laughs> 난 끄떡 없으니까 걱정 마.
저기 좀 봐.
저건...
이정표야.
같이 가!
수상한데?
맞아. 용난촌은 전설의 마을이라고 들었는데 이정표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
뭐가 수상하다고. 이렇게 떡하니 세워져 있는데 당연히 맞겠지.
하긴 태오 말이 맞아. 누가 장난으로 만들었을 리도 없잖아.
뭐, 일단 이정표대로 가보자.
좋았어! 고고!
태미야, 도도야, 얘들이 어딜 갔담? 에이.
<laughs> 지금쯤 녀석들은 엄청 길을 헤매고 있겠지? <laughs>
당연하지. 여기 미혹의 숲은 한번 길을 잃으면 나가지도 못하니까. <laughs>
어? 뭐야? 어떻게 이쪽 길로 오는 거지?
그러게.
여기서 잠깐만 쉬었다 가자. 무슨 소리지?
아, 이제 살 것 같다.
너 이거 왜 여기 있는 거야?
어?
어?
태미잖아.
오빠가 우리 안 데려간댔잖아.
그럼 배낭 안에 있던 음식이랑 물은?
당연히 빼버렸지.
아, 못 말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뭐야, 그럼 태미도 같이 온 거야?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토토, 왜 그래?
쉿, 저리 가.
너희는 니나노?
어?
야, 무슨 소리야?
니나노 아니랬잖아. 우리는 전설의 용란촌의 마지막 후예.
드래곤에그의 진정한 주인 미노
미나! 헌터단!
하도 봤더니 이젠 창피하지도 않다.
나도.
잠깐만. 너희 용란촌의 후예라고 했지? 물어볼 게 있어.
됐어, 듣기 싫어.
용란촌에 침입하려는 사람하고는 말 안 할 거야. 오빠.
알았어.
으이?
뭐야, 앞이 안 보여.
<laughs> 나도 안 보여. 말을 해야지. 갑자기 던지면 어떡해.
도저히 눈 뜨고 못 보겠다.
나도.
일단 도망가자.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오빠 같이 가.
정신 없어.
그러게 말이야.
우리도 가자.
우리는 안 따라갈 거야.
섣불리 따라갔다가 길이라도 잃으면 어쩌려고.
하긴 그렇겠군. 응?
어?
<laughs> 저 멍청이들, 우리가 저쪽으로 간 줄 알겠지?
그러게 말이야. <laughs> 아니, 너는?
우리가 돌아올 줄 알고 있었다니.
역시 만만치 않은 녀석이군.
뭐 그렇다고 해두자.
용란촌을 더럽히려는 녀석은 가만둘 수 없지.
그래, 맞아. 오빠, 어서 혼을 내줘.
알았어. 다주가! 세 개의 머리, 세 배 강한 파워! 히드라 드래곤, 배틀 체인지!
감히 나한테 승부를 걸다니. 좋아, 후회하게 해주지. 레오? 뜨거운 마그마의 열기! 마그마 라이온 배틀 체인지! 차!
오빠, 아주 혼을 내줘버려.
<laughs> 알았어. 오늘은 본때를 보여주지. 히드라 드래곤 날아올라! 박아라! 하!
뭐? 날아올라 박아라? 무슨 스킬이지? 어? 날아오르는 건 비속성인가? 박아라는 건 강속성? 대체 어느 속성인 거지? 강속성인가? 마그마 라이온 스피드 스탠스!
야호! 기술이 통했다!
아, 멋지다, 우리 오빠.
이런 비속성이었다니!
히드라 드래곤 빠르게 할퀴어라! 와!
뭐? 빠르게 할퀴어라? 저건 무슨 속성이지? 빠르게라고 했으니까 속속성인가? 마그마 라이온 플라잉 스탠스 차! 아, 레오!
우리 오빠 대단하다.
<laughs> 놀랐지? 이게 바로 진짜 내 실력이라고!
이게 뭐야? 대체 무슨 기술인지를 모르니까 방어를 할 수가 없잖아. 이런 엉터리 같은 배틀을 해야 하다니.
뭐? 엉터리? 나한테 드래곤 에그를 뺏기고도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꿈 깨시지! 바람처럼 빠르게 마그마 라이온 드래곤 콤보! 차!
어디? 히드라 드래곤 날아올라 도망가기! <laughs> 맛이 어떠셔? 히드라 드래곤 날개로 공격해! 와!
마그마 라이온 슬래시 스탠스 차!
아, 뭐야? 다 피했잖아.
제법인데.
미안하지만 네 공격 방식은 이미 다 파악했어. 더 이상 휘둘릴 일은 없어. 공간까지 베어라! 마그마 라이온 브루탈 클로! 차!
아! 히드라 드래곤! 동그랗고 단단하게!
하, 완전 초보는 아니군.
오빠 잘하고 있어. 계속 몰아붙여.
어, 알았어. 히드라 드래곤 알까기 공격! 아!
마그마 라이온 스피드 스탠스! 차!
이런, 피했잖아!
이젠 마무리를 지어야겠군. 더 이상 놀아줄 생각 없거든. 공간까지 베어라! 마그마 라이온 데스 스탈래그마이트! 차!
데스스가 어쩌고, 그게 뭐지?
위험해! 빨리 피해, 오빠!
무슨 공격인지를 알아야 피하지! 아, 저게 대체 뭐야! 안 돼! 다 죽어! 너 오늘 운 좋은 줄 알아?
맞아. 아무리 그래도 우리 용란촌엔 절대 올 수 없을걸?
에? 뭐야? 저 녀석들.
어디 갔지? 진짜 감쪽같이 없어졌네.
그렇다고 그렇게 막 쫓아가면 어떡해.
<laughs> 미안. 걔네들한테 용란촌 가는 길을 물어보려고 그랬지.
어? 이건 뭐지?
이제 어떻게 하지?
그래도 이 숲을 나가진 못할 거야. 이 숲은 미혹의 숲이니까.
<laughs> 맞아. 분명히 헤매다가 지쳐서 돌아갈 거야.
어? 어디 갔지?
뭐가?
지도가 없어졌어.
뭐라고? 지도가?
아, 망했다.
내 그럴 줄 알았다.
그러니까.
이 지도가 맞나 봐.
그러게, 설마 했는데.
야호! 그럼 용란촌인지 뭔지 바로 가면 되겠다, 그치?
뭐지?
모래바람이.
아휴, 첩첩산중이네.
이 숲은 대체 출구가 어디 있는 거야?
그러게 말이에요.
예.